제 얼굴이 궁금하십니까? 저는 별 세 개짜리입니다. 세상은 점점 발전하여 이젠 온라인상에서 사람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역으로 우리는 사람을 외모로만 평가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외모로 사람이 사람에게 호감을 느끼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 외모로만 사람을 평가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외모로 강자와 약자를 정해버린다면 이 사회는 계급이 정해진 얄궂은 왕국일 것입니다. 이게 불편한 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혜진은 별 다섯 개짜리 여자입니다. 그녀의 꿈은 배우였습니다. 그러나 불우한 가정환경 때문에 그녀는 비행 청소년이 되었고 안타깝게도 화류계 여성이 됩니다. 누구도 그녀에게 올바른 가치의식을 가져야 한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스스로 약자가 되었다고 느꼈을 때는 이미 너무 늦어버린 후였습니다. 결국 세상에 대한 환멸과 염증으로 그녀는 이제 술 없이는 단 하루도 버틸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은주는 별 한 개짜리 여자입니다. 외적인 매력이 부족한 탓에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 그녀는 아무에게도 사랑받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스스로 방치되었고 현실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 채 정체되었습니다. 그런 그녀가 첫 연애를 소개팅 어플로 배우려 합니다. 하지만 설레고 행복했을 그 순진한 꿈은 준혁을 만나 산산이 부서지고 맙니다.
저는 외적으로 별 다섯 개, 정상의 위치에 있지만 동시에 비정상적인 삶을 살고 있는 혜진의 고통과 정체된 인생을 살며 미성숙한 은주가 준혁을 통하여 배우게 되는 사회의 어두운 단면을 외모지상주의라는 우리의 불편한 사회 속에서 담아내고자 합니다. 결국 우리는 필연적으로 계층화된 돈이나 외모로 통용되는 사회를 모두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스스로 가져야 하는 사회에 대한 가치관이 없다면 당신도 은주 혹은 혜진이 될 수 있습니다.